안녕하세요. 힐링이 될 만한 장소의 풍경과 간단한 주변 정보를 보여드리는 에드힐링의 사전답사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곳은 전남 고흥의 장선해변입니다. 벌교에서 차로 약 삼십여 분 거리에 있는 길이 오백오십 미터 규모의 해변인데요. 어떤 풍경인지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벌교 터미널에서 장선포 방면 버스를 이용하여 장선포 정류장까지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버스는 하루 육 회 운행하며 자세한 시간표는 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주변에 어떤 편의시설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편의시설은 개업과 폐업 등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. 먼저 숙박시설 위치입니다. 카라반, 캠핑장, 다음은 상점 및 음식점 위치입니다. 슈퍼, 음식점. 부족한 영상이지만 여행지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함께 올린 삼백육십 도 브이알 영상도 참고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